야, 궁금한 거 물어보려고. 무엇이든물어보세요. 야, 내 있잖아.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말해봐. 왜 여자는 이렇게 방송할 때 이렇게 머리를 왜 자꾸 이렇게 만지는 거야? 그거 왜 그런 줄 알아? 뭐냐면 어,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? 지금 내 모습이 어떨까? 아, 이렇게 하면 더 예뻐 보이겠지? 그 뭔가의 그런 머리카락에 대한 그게 좀 있어. 근데 그거 습관이야. 음. 그걸 고치면 더 예쁘겠지? 머리카락 계속 이렇게 만지는 거지. 어, 어, 나 지금 어때 보이는가? 나 어, 어, 어떤가? 막 이런 거 있잖아. 음, 그래. 그리고 또 궁금한 거. 야, 그리고 왜 여자는 이쁜 척해? 여자는 다 그래. 왜 그런 줄 알아? 여자는 예뻐 보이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원래 태어나길 그렇게 태어난 거야. 왜? 사랑받고 싶으니까. 어, 너무 평범한 얘기인가? 음. 그리고 또 궁금한 거 뭐 있어? 너 왜 이렇게 못생겼어? 어, 나 못생긴 거 알아. 어. 그런데 나는 자신감은 충만해. 음. 너 나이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? 몰라. 내 나이 많이 먹던 왜. 상관없어. 어, 나이는 다 먹어가는 거니까. 너 승질이 왜 이렇게 지랄 맞아? 어, 많이 얌전해진 거야. 많이 고친 거야. 어, 더 얌전해져야겠지. 봐봐. 나 지금 이렇게 만지지, 머리. 자, 이렇게 했을 때, 어, 좀 더 예뻐 보이나? 이런 게 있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이해를 해야 된다고. 너가 이해를 하라고. 자, 머리 계속 이렇게 만지잖아. 아, 지금 내가 어떠, 어떠, 어떻게 보이지? 지금 내가 어떤 상황이지? 이런 게 있어. 음, 이해해. 그리고 왜 여자는 어, 밥 먹, 밥 먹을 때 왜 깨작깨작거려? 예쁜 척 하려고. 예쁜 척 해야 되지. 그래 좀 이뻐 보이잖아. 근데 남자들이 그거 아, 다 알아. 예쁜 척 하는지. 어, 알아. 아는데도 예쁜 척 하고 싶은 거야. 원래 그래. 집에 가서 그냥 라면 끓여 먹어야지. 배고프니까. 응. 너도 그래? 어, 사실 나도 그래. 어. 그냥 예뻐 보이고 싶은 거야. 근데 그게 왜 그냥 너가 이해하면 되잖아. 왜? 야, 지금 봐봐. 내가 또 머리 이렇게 만지지. 이러는 거야. 어, 근데 머리 만지니까 진짜 싫지 않아? 어, 완전. 머리 그만 만져. 알았어. 마, 머리 만지지 말라며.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. 안 만지게끔. 음. 야, 그리고 있잖아. 나 궁금한 게 또 있어. 뭔데? 너는 지금 어? 미용사잖아. 머리 잘 잘라? 아, 사실 나 머리 그렇게 잘 자르는 편은 아니야. 야!